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1.2니까. 저는 오늘 토요일이니까 빨리 방송하고 가서 음악 틀러 가야 됩니다. 전 DJ거든요. 저 야간에는 라운지 펍에서 음악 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Dj오니. 제 그 틱톡 피드 보시면 저 음악 트는 영상도 있어요. 원래는 라운지 펍 운영하면서 DJ가 본업입니다. 음악 트는 거 보러 오세요. 제 피드에 보면 제 DJ 하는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전 Dj오니에요. 제 닉이에요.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도 음악 틀러 갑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없어요. 얘는 끝났고.